왜 커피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 많을까? 커피는 이제 그냥 음료가 아니지. 영혼의 단짝이자 직장인의 생명수잖아. 왜 이렇게 끊을 수 없는지 싹 다 알려줄게. 커피 마시면 힘 불끈, 잠도 확 달아나고. 근데 단순히 그런 이유만으로 우리가 이렇게 커피에 진심일까? No no, 과학적인 이유가 숨어있다고. 첫째, 뇌 속 수면 스위치를 강제로 끈다. 밤새 잠을 못 자면 우리 뇌에는 아데노신이라는 피로 물질이 쌓여. 이 아데노신이 뇌의 수용체에 붙으면 아, 피곤해, 이제 자야겠다 하고 졸음을 느끼게 돼. 근데 카페인이 아데노신보다 먼저 그 수용체에 찰싹 달라붙어서 아데노신이 못 붙게 막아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졸음 스위치가 켜지는 걸 방해하는 셈이지. 잠이 확 깨고 각성 효과가 나타나는 것도 다 이 덕분이라고. 둘째, 몸이 카페인에 익숙해지는 내성 때문이야. 커피를 계속 마시다 보면 우리 몸은 카페인에 익숙해져. 처음엔 한 잔만 마셔도 벌떡 일어나던 몸이 이젠 두 잔, 세 잔 마셔야 겨우 각성되는 느낌이 들게 되는 거지. 이걸 카페인 내성이라고 해. 몸이 더 많은 카페인을 원하게 되는 거야. 이러다 보면 끊을 수가 없어. 셋째, 안 마시면 금단현상. 매일 커피를 마시던 사람이 갑자기 끊으면 두통이 오고 졸리고 무기력하고 집중도 안 되는 등 금단현상을 겪을 수 있어. 몸이 야, 내 카페인 어딨어? 빨리 내놔 하고 시위하는 거랑 똑같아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커피를 찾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기도 해. 넷째, 그냥 마시고 루틴이니까. 물론 맛있는 커피 특유의 향과 쓴맛, 그리고 한 잔 마시면서 잠시 갖는 여유, 또는 회사 동료들과 마시는 사회적인 문화도 한몫해. 이런 습관과 맛, 심리적인 위로까지 더해지니까 물리적인 각성 효과 외에도 커피를 끊기 힘든 이유가 되는 거지. 어때? 이제 왜 우리가 커피 없이 못 사는지 완전히 이해했지? 오늘 저녁엔 일찍 자서 아데노신 깨끗하게 비우고 내일 아침에 개운하게 커피 한 잔 때려야겠다.